생명대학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어떤 것인지를 알게 하시고 주님을 더 잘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마흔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백십육 문, 왜 그리스도인에게 기도가 필요합니까? 기도가 왜 필요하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기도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감사, 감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은혜와 성령을 베푸시되 그것에 관하여 진정한 탄식으로 끊임없이 기도하고 또한 그것을 위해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들에게만 베풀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은혜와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을 베풀어 주시는데 기도할 때 그렇게 하신다. 이렇게 답하고 있습니다. 백십칠 문입니다. 어떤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들어주시는 그런 기도에 속합니까? 기도가 필요한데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한다라고 백십육 문에서 말했다면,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또 응답하시는 기도가 어떤 기도인가? 라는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 우리가 오직 참되신 한 분 하나님께만 그 자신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자신을 계시하신 하나님께만, 하나님께만 모든 것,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명령하신 그 모든 것을 진심으로 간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간구할 때 들어주신다 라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둘째, 우리는 하나님의 위엄 앞에 겸손하기 위해, 겸손하기 위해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가 부족하고 또 비참함을 바르게 근본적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응답받는 기도, 참된 기도는 우리의 부족함과 비참함을 인정한다라는 것이죠. 기도를 통해서. 셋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무가치하다는 것을 개의치 않으시고 자신의 말씀을 통해 약속하신 것처럼 주 그리스도 덕분에 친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기를 원하신다는 이 확실한 근거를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다. 우리의 그 무가치함을 개의치 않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리고 그리스도 덕분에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 이것을 우리가 믿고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신다입니다. 백십팔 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기도하도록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을 기도해야 되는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 어떤 것을 기도하도록 하셨는가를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그것은 모든 영적이고 육적인 필요인데, 우리가 기도할 것은 영적이고 육적으로 필요한 모든 것을 기도하는 것이죠. 이것은 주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친히 가르쳐 주신 그 기도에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는 주기도문, 주님의 기도입니다. 백십구 문입니다. 바로 그 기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내용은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주님의 기도, 주기도문을 잘 알고 있죠. 그 내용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위의 질문들에 대한 답을 읽으시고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정요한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에서 이 질문들에 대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율법을 지켜야 될 의무가 우리가, 우리에게 있죠. 그러나 인간의 힘으로 율법을 온전히 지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우리에 대해서. 그렇기에 우리는 기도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기도는 피조물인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의탁하고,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의탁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시며 왕이시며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기도에는 이 모든 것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자체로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행위입니다. 감사의 행위라는 것이죠, 기도는. 그리고 이어서 정요한은 하이델베르크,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에서 왜 기도해야 하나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는 그 자체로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행위입니다. 기도는 감사의 행위다. 이 기도는 감사다. 이게 분명하게 지금 기도의 의미에 들어 있습니다. 기도는 나는 유한하고 연약한 인간임을 고백하는 행위이며 창조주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긴다는 믿음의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기도를 왜 해야 하냐면 감사 행위이고 또 우리의 고백의 행위이고, 우리는 연약합니다. 인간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것에 대한 고백이 있고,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긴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그런 신앙 고백적인 믿음의 행위이기 때문에 기도를 우리가 하는 것이죠. 그리고 정요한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우리 자신을 위한 간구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첫째로 하나님이 구하라고 명하신 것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구하라고 하신 게 있죠.
겸손히 구할 때, 또 겸손해야 되겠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기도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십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습관적으로 기도의 종지부를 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습관, 잘못하면 습관적일 수 있는데 그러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예수님의 뜻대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한다는 고백입니다. 예수님의 뜻대로 주님이 원한, 원하시는 것을 구한다라는 고백이죠. 그리고 중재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한다. 그 의미가 있습니다. 스프로울은, 스프로울은 기도에 대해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교통한다. 우리는 기도라는 그 의미에 있어서 하나님과 교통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기도 속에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경외심, 하나님을 경외함을 나타내고 섬기는 마음을 표현합니다. 기도에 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섬기는 마음이 표현됩니다. 기도에. 우리는 그분 앞에서 영혼의 솔직한 회개로 고백합니다. 우리는 회개를 매 순간마다 하죠. 마음에 품은 감사를 쏟아 놓는다. 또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를 드리죠. 기도를 통해서. 그리고 그에게 간구하고 청원한다. 우리는 간청합니다. 간구합니다. 이, 이게 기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도 중에 우리는 인격적인 하나님, 능력 많으신 하나님을 체험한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인격적인 하나님을. 그분, 왜냐하면 교통이 있기 때문에 응답이 있고 기도에 또 그것을 통해서 성령께서 하나님의 모든 것을, 깊은 것을 아시는 성령께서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인격적인 하나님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분은 우리 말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에 대한 응답으로 행동하실 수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예정을 가르침과 동시에 예정을 가르치고 기도의 효력, 기도의 효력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기도하라라고 하나님께서 하셨죠. 너는 구하라 그러면 응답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즉, 기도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주권적인 뜻을 이루시기 위해 사용하시는 수단입니다. 기도는 수단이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도를 통해서 이 주권적인 뜻을 이루시는 것이죠. 에스겔서에 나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하셨, 하시면서 그러나 기도하라, 간구하라라고 또 말씀하셨죠. 간구할 때 그것이 이루어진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이 이루십니다. 기도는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하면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죠. 하지만 어, 혹은 각 위의 하나님 한 분께 드리는 것이다. 우리는 예수님께 기도할 수, 주님 그러면서 우리가 주님이라고 부를 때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말하지만 또 예수님을 또 주님이라고 부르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럴 때 그 한 분께 드리는 것이다 라는 거죠. 기도는. 피조물에게 기도하는 것은 우상 숭배가 되죠. 당연하죠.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중보자 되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중보자가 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가 마지막에 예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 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그 이유는 중보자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올려진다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보하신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기도하는 법을 가르치는 약어 에이씨티에스, 액츠가 있습니다. 이것을 따라 기도하면 올바른 기도의 요소를 잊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그 주님의 기도에 그게 잘 나와 있는데 그것에 영어에서는 에이씨티에스를 통해서 어, 이 어떻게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경배가 들어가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경배가 들어갑니다. 또 고백이 들어가죠. 우리가 회개하는 어떤 부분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 또 감사의 그런 그 기도. 그 다음에 간구. 우리가 이제 필요한 모든 그 간구들을 또 기도하는 거. 이, 이게 기도의 요소 속에 있습니다. 경배하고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신앙을 고백하고 또 감사하고 간구한다. 이 순서를 잘 이해해서 기도를 하면 이상적인 기도가 됩니다.
어, 이거 오타네요. 스프로울은 기도에 대해 다음과 같이 요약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이 것이죠. 교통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 반복적으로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여러 차원에서. 기도는 진실하게 경외심을 가지고 겸손하게 드려야 한다. 당연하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경외감을 가지고 또 겸손하게 드려야 하죠. 믿음의 기도는 하나님의 지혜와 자비하심을 신뢰하면서 드리는 기도다. 믿고 우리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것이죠. 김영하는 기도 양육 백 일, 기도의 기본 오, 어, 파이브 더블유와 원 에이치에서 기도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으로 하는, 마음으로 하고 영으로 하는 하나님과의 깊은 대화. 하나님과의 대화라는 그 개념이 기도에는 분명히 의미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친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 가까이 하는 것. 하나님과의 친교죠. 기도는 하나님을 향하여 반응하고 움직이는 것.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통하기 때문에, 교제하기 때문에 이런 반응과 움직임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 하나님의 그 응답이 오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기 때문에 인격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사랑을 고백하는 것, 기쁨으로 주님께 아뢰는 것. 기도할 때 우리 간구도 들어가죠. 간구가 사람의 무력함과 약함을 펼쳐놓는 것. 우리는 이 신앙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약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리고 또 죄인입니다. 또 우리의 무력합니다를 우리는 고백을 합니다. 목마른 사슴이 물을 찾듯 하나님을 찾는 것. 내 소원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구하는 것. 정령으로 구하지 말라고 했죠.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것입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백십육 문에서 왜 기도가 필요한가란 질문을 하죠. 그것에 대해서 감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감사다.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표현이다라는 것이고, 백십칠 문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에 대한 질문에 하나님께 하나님의 명령하신 모든 것을 진심으로 간구하는 것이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부족함과 비참함을 인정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심을 확신하는 것이다. 이렇게 백십칠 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백십팔 문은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명령하신 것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모든 영적이고 육적인 필요라고 말합니다. 모든 우리의 필요를 기도하는 거죠. 백십구 문에서 기도의 모범으로 주기도문을 언급합니다. 기도를 영의 호흡이라고도 비유합니다. 기도는 영혼 전체로 드리는 예배다. 기도는 예배다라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기도의 특성을 정의해보면 하나님과의 교통, 또 곧 생명 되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가지려는 신앙행위, 두 번째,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선하심을 찬양하는 행위, 세 번째, 하나님의 은총과 자비와 인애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충성과 헌신을 다짐하는 감사, 이 감사의 표현이다라는 게 기도가. 죄의 네 번째, 죄에 빠진 인간이 자신의 불순종을 인정하는 고백. 우리 자신을 고백함이 분명히 있습니다. 기도에. 다섯 번째, 이웃의 행복과 축복을 비는 기원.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기도는 자신의 욕망을 포기하고 우리의 욕심으로 구하지 말라고 하셨죠. 자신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복종 행위, 주님의 뜻대로 살기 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알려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죠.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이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행동이며 하나님을 향한 예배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어, 말할 수 있겠습니다. 주님의 기도로 오늘 공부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